안녕하세요.
야, 너도 인사해. 어색하니까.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뭘 할 건가요?
저희가 인스타그램으로 질문 받았던 것을 큐, 뭐 큐 앤 에이 타임으로 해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.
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먼저 <clears throat> 엠비티아이가 뭔가요? 이 질문은 정말 꾸준하게 오는 것 같아요. 저는 어, 저는 의외로 아이엔에프피.
나도 많이 왔어. 저는 이엔티제이입니다.
동물로 비유하면 저는 물개, 한샘이는
오빠는 꼭 동물로 비교하더라. 자기 약하게 보이려고.
한샘이는 호랑이입니다. 호랑이. 아니다, 사자였나? 장거리 연애를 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? 장거리 연애를 했을 때 제가 느끼는 점은 생각보다 저는 좀 덜 싸우게 되는 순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서울을 가든 한샘이가 부산으로 오든 누군가 이제 멀리 가야 되잖아요. 그것 때문에 고마움으로 일단 데이트를 시작을 하지 않나. 아닌가요?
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본인만의 생각 아니야?
말해봐. 나, 내, 그 내 기준에선 그렇지.
그냥 뭐 연애 초반이라서 막 더 설레하고 막 이런 거지. 그게 막 장거리 연애여서 봤을 때 막 설레고 이런 거는 좀 아닌 것 같아.
맞아. 저희는 장거리인데 최대한 장거리처럼 연애를 안 했어요.
보는 횟수도 되게 많고.
음, 자주 보기도 하고 들쑥 뭐 계획 없이 보기도 하고.
음, 음,
정말 많이 봤을 때는 일주일에 네 번도 봤지.
그치. 아, 다투시면 어떻게 화해하나요? 나는 빠른 사과를 잘해. 내가 잘못한 거에 있어서.
근데 다툼은 누군가의 잘못도 있지만 그냥 서로 화날 때도 있긴 하죠. 음,
그러니까 뭐 서운해서 내가 토라진 건 있었지.
그렇지.
근데 이제 오빠한테 막 너무 화가 나서 막 씩씩대면서 이럴 일이 하나도 없긴 했지.
음, 맞아. 나는, 나는 그런, 저는 그런 마인드 컨트롤 합니다. 지금 잠깐 화가 날 때 내가 미래에 갔다 왔다고 생각해. 사실 지나보면, 아, 그거 뭐라고 싸웠지. 뭐 그냥 그때 내가 한번, 아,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면 될 일인데 왜 싸웠지? 라는 후회를 미리 가서 한번 해보고 오는 거야. 그래, 사실 뭐 여기서 내가 진다고 해서 뭐 크게 뭘 있는 것도 아니고.
여기까지 인간적인 대답이었고.
진짜 난 그런, 그렇게 싸우기 전에 그런 적이 없어.
근데 오빠도 나한테 할 때가 있잖아.
그러니까 한번 싸움이 시작돼버리면 나도 이게 욱하는 마음에 자꾸 올라가는데.
그러니까 싸움이 시작되면.
랭두야, <laughs> 니 내 편이지. 니 내 말 알지? 아빠 니한테 한소리 많이 했지?
그래서 오빠는 어떻게 화해하냐고.
뭐 싸우는 케미도 중요한데 우리의 싸우는 케미는 일단 내가 한 발 빼면, 근데 뺀 걸 또 알아요. 내가 빼고 좀 후 이렇게 달래고 있으면 선생님이가 또 좀 이따 와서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도 뭐 요 부분은 좀 미안 이렇게 하면 또 내가 바로 풀리고.
근데 왜 반대 상황 얘기 안 해?
뭘?
오빠가 삐져가지고 하는 상황도 많잖아.
내가 삐지면 잠깐 말 걸지 말라 그러지.
오빠도 말 걸지 말라 나보고 나가라 그랬잖아.
<laughs> 뭘 또 나가라 그랬어.
나보고 나가라 했잖아. 그 잠시 거실에 있어주면 안 되겠냐고 그랬잖아.
그걸 그렇게 말하지 나가라 그러냐? 집에서 쫓아낸 것처럼.
아니, 거실로.
그러니까 잠깐 거실에 좀 있어줘 이랬지.
맞잖아. <laughs> 거실로 쫓아낸 거. 아니야.
자, 다음. 이거는 실제로 제가 그 한샘이 부모님도 뵀었거든요. 근데 어머니께서 저한테 똑같이 했던 질문입니다. 서로가 가장 이뻐 보일 때가 언제인가요? 한샘이 기분 좋을 때가 가장 예뻐 보인다. 그러니까 어머님이 아주 극 공감을 하셨습니다. 아, 샘이 또 예뻐 보일 때, 나를 놀릴 때, <laughs> 나 놀릴 때 그 개구장이 같은 표정이 눈이 초롱초롱해지거든. 먹잇감을 찾았다는 그 눈빛이 있습니다. 샘이 나가 이뻐 보일 때 언제야?
오빠 예뻐 보일 때? 오빠가 본업에 집중하고 있을 때.
아, 그래?
응. 나의 기분을 알아차려줄 때?
음, 음, 그것도 있지.
보통 그게 남자들은 잘 못하는 부분인데, 이제 여자의 기분을 좀 캐치해서 해준다는 것이 되게 고맙지.
음,
아, 그거 있었어. 비즈니스 관계냐.
커플이냐고?
이 질문.
그런 의심이 있더라.
그거는, 음, 그런 생각을 왜 하시는 건지 <laughs> 잘 모르겠네. 도무지.
맞아. 저희가 정말 뭐 연예인, 어, 연예인으로 활동하는 사람이 모르겠는데,
뭐, 쇼인도다, 뭐. 어, 우리 지극히 일반인이 그냥 프로그램 만나서,
어, 직장인, 같은 직장인들이 굳이 그런 관계를 유지하면서 얻을 게 뭐가.
음, 음, 굳이 뭘 얻고자 그런 관계를 할까요?
서로에게 가장 감동받았던 점과 가장 서운했던 점. 저는 이게 동시에 일어난 적이 있었거든요.
뭐?
이제는 말할 수 있다. 지금까지 딱 한 번 한샘이가 취해서 전화가 왔었습니다.
아, 그것 좀 그만 얘기해.
새벽 한 시 반인가.
진짜.
그때 연애 또 초반이었어요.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오빠 나 할 말이 있는데 이렇게 했는데 오빠가 아니야, 오빠 <laughs> 나 할 말이 있는데. 그래서 어 샘아 괜찮아? 그러니까 나 오빠랑 결혼하고 싶어. 내가 아, 맞아.
그렇게 안 말했어.
그래서 내가 어? 진짜? 그러니까 아, 아니다. 아, 이렇게 했다. 나 오빠 진짜 많이 좋아해. 이래서 결혼하고 싶을 정도 좋아해. 이렇게 해서 내가 너무 설레는 거야 그날. 감동적이고 한 번도 애정 표현을 안 하다가. 그래가지고 내가 뭐 내일 한샘이가 또 이렇게 울산에 동생 집에 가기로 돼 있었어요. 그래서 너무 나도 감동적이고 마음이 설레니까 샘아 그럼 내가 내일 아침에 일찍 서울로 가서 널 태우고 울산까지 데려다 줄게. 만나자. 그러니까 응 오빠 꼭 나 내일 데리러 와줘 해서 새벽 일찍 아침에 일어나서 막 짐 싸고 전화를 했어요. 그러니까 오빠 나 술 취해서 한 말이니까 잊어줬으면 좋겠어. 그래서 울산에 자기가 직접 온대. 그러면 내가 울산에 갈게. 울산에서 잠시 보자. 그러니까 아니 오빠 나 바빠서 오늘 오빠 못 만나. 그때 엄청 서운했지. 할 말 있어?
난 솔직히 기억이 좀 잘 안 나.
그래 아무 기억 못 하더라. 너무 서운했어.
어, 기억이 좀 없어.
그래서
미안해.
애정도는 상승 중인가요?
듣고 싶어?
어. 표현 좀 해, 이 사람아.
애정이 상승 중이냐고?
어.
애정은 상승했지, 이미.
됐어, 그럼.
오빠는?
나는 항상 높지. 근데 당연히 점, 난 점점 이렇게 점점 올라가고 있지.
나는 솔로 출연을 후회한 적은 없나요?
후회한 적, 이- 뭐 부분 부분적은 있죠. 크게 따지면은 뭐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부분 부분적으로 뭐 저희의
음.
뭐 하는 일이나 뭐 그런 것들을 억측을 해서 비난을 한다든지, 그다음에 뭐 특히 저의 직업에 대해 비하적인 발언들.
나도 뭔가 그 악플을 받거나 가족 욕을 먹었을 때? 가족들이 원하지 않은 그 상처를 받았을 때, 그때 좀 후회를 하고, 나머지는 다 후회는 안, 한- 안 했던 것 같아.
음. 근데 그 말이 제일 얄밉더라. 뭐 비, 이 악플을 달면서 뭐 방송에 나왔으면 이 정도 악플은 각오했어야지 이런 말들.
음,
그런 말 너무 싫더라. 악플 받으려고 나간 것도 아닌데.
오빠, 내가 어, 지금 질문이 뭐였냐면, 진짜 빡 하고 느낌이 왔어요?
음,
아니면 슬며시 왔어요? 내가 나한테 느낌이 빡 하고 왔나요?
음. 첫인상 딱 봤을 때 빡 하고 왔지.
첫인상?
그러고 어, 첫인상 보자마자 아 너무 예쁘다 생각했거든. 근데 알면 알수록 나랑은 좀 안 맞을 수도 있겠다는 의구심이 생겼었던 적은 있어.
그,
그래서 감정의 골이 조금 깊어졌다가 다시 한번 만난 날이 있었는데 그때 막 서운한 걸 서로 이야기하고 오해를 푸는 과정에서 제가 주머니에서 제 하리보를 탁 꺼내줬죠.
한샘이가 이제 하리보를 좋아한다는 말을 했었는데 부산에서 우연히 하리보를 발견해서 또 말랑한 게 좋대요. 그래갖고 주머니에 <laughs> 넣어서 계속 데피고 있었지. 그러다가 막 서로 이렇게 오해를 풀다가 하리보를 탁 꺼내서 사실 이거 네 주려고 너 주려고 부산에서 사왔어 하니까 그걸로 겁나 팼잖아.
그랬지.
이런 것 좀 하지 말라고 하면서 표현이나 제대로 하라면서.
아니, 나는 오빠를 만날 생각을 안 하, 아, 이 정리를 했었지, 그때. 그러다가 그걸 보니까, 아, 진짜 이 남자 안 되겠네 했던 거지.
그냥 우리 이제 질문은 어느 정도 파악했으니까 좀 비하인드 썰이나 풀어줄까? 우리 관계에서 그런 걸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.
아, 맞, 맞아. 제주도 왜 갔냐.
아, 제주도 썰?
제주도 비하인드 썰 풀어달라라는.
제주도 썰 풀려면 에어컨 좀 틀어야 돼. 잠깐만. 방송을 다 찍고 나와서 그 다음 주가 크리스마스였어요. 그래서 우리 크리스마스 때 보기로 하자 해놓고 그 일주일 사이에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. 토요일 날이 크리스마스였는데 토요일 날 보자 해서 제주도 여행을 가자 해가지고 급으로 막 제주도를 다 알아보고 했거든요. 근데 그 월, 화, 수 그 삼 일 사이에 싸운 거야. 목요일 날 갑자기 만나서 푸는 거야.
응.
그래서 금요일 날 난 부산에 와 있는데 이제 금요일 날 다시 이제 사이가 좋아졌을 거 아니야? 그러더니 한샘이 갑자기 오빠 나 내일 그냥 부산 갈래. 그래가지고 갑자기 부산 와가지고 급 데이트를 했죠. 그러고 이제 우리가 정말 이제부터 더 이상 흔들림 없이 썸을 타자 해서 그러면 그 다음 주에 제주도를 가자 해서 제주도로 간 거지.
응.
그리고 제주도에서 사귀기로 했습니다.
근데 그 전에 오빠가 사귀자는 말 진짜 많이 했었어.
사실상 크리스마스 때부터 거의 사귄 거나 다름없었지.
우리는, 응. 이미 사귀기나, 어, 사귀기로 한 거랑 마찬가지여서, 이제 말을 이제 제가 거절을 한번 했어가지고, 그래서 이제 고백을 내가, 제가 오빠한테 하고 싶었어요.
음.
그래서 이제 제주도 가서 고백을 한 거였죠.
아, 저희 브이로그 중에 커플룩 맞추러 간 날 있잖아요. 그날 저희 대판 싸웠습니다, 사실. <laughs> 그 브이로그 찍고 나서 식당 가서 대판 싸웠습니다. 왜 싸웠더라? 왜 싸웠지? 뭐에 서운했더라, 세미가? 음,
너무 그 이제 오빠는 그 협찬이 들어온 것들도 있었고 이런 거에 대한 압박감이 조금 있었어가지고 이제 이걸 빨리 잘 이제 촬영을 하고 데이트를 했, 했으면 했는데 저는 데이트가 먼저고 이거는 뒷전이어야 된다.
맞아, 맞아. 맞아.
약간 좀 둘이 가치관 차이가 달랐었고 또 컨디션이 제가 좋지가 않았어가지고.
내가 잘못했지. 맞아.
근데 싸우는 걸 올릴 순 없잖아요.
싸우는 와중에 제가 만약에 싸우, 어, 싸우는 거는 알겠는데 일단 이거 좀 카메라 담아도 될까?
응. 우리 싸우는, 싸우는 모습,
이랬으면 마 죽지.
그러면 제, 제가 카메라로 던지죠.
아, 한세민의 가족들 보고 온 썰 좀 풀어드릴까? 한세민의 어머니가 이제 <clears throat> 남자친구로서 저를 보고 싶다 해가지고 홍성을 가서 어, 너무 재밌었어.
맞아.
할머님이 너무 귀여우셔. 할머니 계속 막 나, 아, 나는 네가 좋더라 이러면서 둘이 잘 됐으면 했다 하면서
아유, 우리 할머니 그 특 대사 있잖아. 아이고, 내가 빨리 가야 되는데 하면서 제일 정정하신 거.
아, 갈 때가 됐는데 아직 못 갔어.
<laughs> 근데 그 레파토리가 똑같아요.
음.
매일매일.
근데 한샘이 어머님은 성격도 한샘이랑 정말 비슷하고 말씀도 잘하시고 유쾌하시고 사교성도 너무 너무 친절하시고 아버님은 정말 무뚝뚝한데 츤데레처럼 아버님이 이제 그거 답답하면 잠깐 나와보지 이래가지고 나갔더니 이 정원을 한 바퀴 도시는 거예요.
그거 보자고 하셨어?
그래서 제가 이제 같이 돌면서 아, 아버님 이 소나무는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이건 뭔가요? 그러니까 그때부터 아버님 <laughs> 설명이 주르르르르르르 너무 재밌었어.
우리 아빠 인생의 낙이야.
그 아버님이 나랑 좀 건통사가 많았어.
뭐?
내가 드론 꺼내니까 이따만 드론 가져오시고. 아, 그거 신기했어. 아버, 아버님이 뭐랬더라?
딸이 아빠 같은 사람 만난다 했잖아.
뭐 운동 좋아하냐 그래가지고 제가 부산에 제 친구들 위주로 꾸려진 축구 동호회 회장님이라니까 아버님이 그 홍성 축구협회 협회장이신 거야. <laughs> 그래서 아, 죄송합니다. 아, 요즘 브이로그가 좀 뜸했던 이유?
응.
근데 사실 약간 그런 현타도 왔던 것 같아요. 처음으로 이제 제가 브이로그를 저희 제가 이제 서울 가는 걸 찍었잖아. 근데 그게 반응이 좋으니까 우리도 이- 잠깐 심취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데이트 할 때마다 브이로그가 하고 싶어지는 거예요. 점점 욕심이 생기다 보니.
전 아니에요.
그러니까 근데 그러다 보니까 한세미는 계속 중간에 나를 브레이크를 걸어주긴 했는데 사실 우리의 데이트에 집중을 잘 못했던 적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약간의 현타는 왔었습니다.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지? 그래서 우리의 행복이 우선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. 근데 이제 앞으로는 네, 브이로그 자주 올릴 거예요.
사이.
이런 것들은 조금 조금씩 시간 내도 크게 뭐 스트레스 안 받고 그럴 것 같아요. 아, 맞아. 그런 질문도 좀 있었어. 데이트 비용은 어떻게 되냐?
응.
솔직히 연애 초반 때는 한샘이가 이제 저를 위해서 제가 이제 부산에서 요식업도 그때 점포유질 열기 전이다 보니까 가게 오픈하는데 뭐 참고하라고 좋은 식당들도 많이 데리고 가주고 해서 뭐 비용이 좀 나오긴 했는데 지금은 뭐 우리 얼마 전에 김밥천국도 가지 않았어? 김밥천국 가서 뭐 먹었노?
그리고 우리 거의 뭐 배달 음식 시켜 먹고.
어, 요즘 배달도 자주 먹기도 하고. 자, 댕두, 댕두는 이렇게 누워있는 걸 좋아하거든요.
자다가 놀랬어.
시청자 여러분들도 잘 주무세요. 라방 같아. 라방이랑 헷갈려.
안녕. 발 꼬순내.
안녕.
아,
다음에 댕두 브이로그도 한번 할게요.
강아지 꼬순내.
댕두는 지금 아무 생각이 없다. 잘.
바이.
댕두 이렇게 인사해줘. 안녕.
안녕.